식이 조절은 되는데 운동 조절 안 되는 사람 방법이요. 정상적이고 건강하셔서 그렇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운동 조절이 안 되신다는 거는 운동에 대한 의지가 잘 안 되신다는 점으로 제가 생각을 해도 되겠죠. 보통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그러니까 운동할 바에는 차라리 굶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자의 마음 자체가 원래 이런 뭔가 막 활동적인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운동 조절이 안 된다라는 것은 운동을 내가 가기 매번 힘들고 근력 운동을 하기가 쉽지 않고 라고 하시는 고민이신 건데, 그래서 저희가 항상 드리는 말이 저강도 운동만 하셔라. 대신에 운동에서 소모해야 되는 부분은 이 내가 소모성 에너지를 발생하는 의식의 조절로 인해서 다이어트를 시켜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킵다이어트거든요. 킵다이어트는 식이 조절도 그렇게 크게 필요로 하지 않고 일상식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의식에서 소모성 에너지가 발생을 하고 운동은 그냥 일상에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저강도 운동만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방법이 있냐라고 하시면 일반 기존의 이런 다이어트 방법에 있어서는 마인드 컨트롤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세뇌를 엄청 열심히 시켜서 운동을 정말 이를 악물고 하시면 돼요. 그거는 뭐 방법은 운동 중독, 다이어트 중독에 들어가시게 되면 가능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를 빼게 되면요. 살을 빼게 되면 그에 따른 보상이 너무 강해져요. 만약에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셨는데 내가 다이어트 중독에 안 빠졌다 싶으시면 두 번 다시 운동하고 싶지 않아집니다. 학을 떼게 돼요. 너무 힘들어요. 이제 운동에 운자도 꺼내는 것도 너무 싫게 되고요. 만약에 운동에 재미를 붙여버리시게 된다. 그러면 표현이 증가하게 되면서 중독으로 빠지시게 되세요. 그래서 식이조절법하고 운동조절로 다이어트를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심리 문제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건강한 여성의 마음작용에는 이렇게 운동 조절 안 되는 것에 대해서는 강압적으로 그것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없다라는 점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너무 힘드시다, 내가 다이어트를 하셔야 되는데 운동하는 게 너무 힘드시다라고 하시면 꼭 이 킵다이어트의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